제품을 하나씩 가지고 왔습니다. 그래서 하나씩 가지고 가시라고.
먹어도 됩니까, 이거? 먹는 거 아니구나.
아, 이건 써봐야죠.
네, 고맙습니다.
전에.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최근 들어서 플라스틱 오남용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1년에 150억 병 생산되고 있지만 재활용률은 13.8%에 불과합니다. 이런 것들이 큰 환경오염과 낭비를 초래하고 있습니다. 이너보틀의 혁신은 종이용기로 이어집니다. 플라스틱보다 저렴한 폐지를 이용해서 완벽하게 사용하고 완벽하게 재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하면서 그 줄어드는 실리콘 풍선을 이용해서 내용물의 산화와 변성을 막아주고 환경 호르몬을 막아줬습니다. 그리고 사용하면서 완벽하게 내용물이 줄어들기 때문에 잔량 없이 완벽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는 투자를 못 받아서 좀 서운한 마음이 있습니다.
물론 재활용도 중요하지만 이 자체로서의 기능이라든가 이 자체로서의 미적 효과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?
네. 네. 앞으로 트렌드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에는 단순히 화려하고 이런 화장품 용기보다는 이제 그렇게 자연 친화적인 형태의 용기도 충분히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이 화장품 회사들은 굉장히 큰 회사들이잖아요.
네, 맞습니다.
충분히 제품에 대한 마진을 갖다 확보하실 수 있어요?
거의 80% 이상 마진 남길 수 있습니다. 80% 이상 마진 남길 수 있습니다.
문제는 그 다음에 다 누구든지 따라올 거거든요.
아, 네. 저희가 봤을 때 시장은 아시아가 한 50% 정도 됩니다만 이 시장의 트렌드를 이끄는 건 미국과 유럽입니다. 근데 이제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런 친환경 이슈가 강하게 이제 어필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부터 반향들을 저희가 일으킬 수 있다라고 한다면 단순히 지재권뿐만이 아니라 브랜드 가치를 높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종이용기를 하나 판매할 때마다 적어도 1%는 환경보호에 이 돈을 쓰겠다. 이런 활동들을 계속 함으로써 단순히 용기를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이런 것들을 소비자한테 감성적으로 가치 소비를 할 수 있도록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가치를 같이 키움으로써 시장을 확보하고자 하고 있습니다.
유중희 대표님, 투자 금액을 예, 밝혀주세요.
네, 저는 요만큼 투자하겠습니다.
2억, 예,
제 금액은요.
4억입니다.
4억입니다.
예, 저는 예, 3억입니다.
네. 제 투자 금액은 예.
이원수 대표님 3억입니다. 예, 정의용 대표님
저는 5억.
5억을 쓰셨습니다. 네. 네, 17억이 나왔습니다. 네, 작지 않은 금액이 나왔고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저는 20억 이상은 받을 줄 알았는데, 네, 좀 못 미쳐서 아쉽네요. 재투자 때 한 5억 이상만 더 투자해 주시면 왕중왕전 가서 확실한 피칭으로 보답하겠습니다.